감사드립니다. 이 첫 번째는 당직 주임입니다. 제가 이걸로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걸로 적어 놓은 거예요. 자격증은 소방 이 급 입문용이라고 적어놨는데 자격증이 없어도 되고요. 뭐 자격증이 또 있어도 됩니다. 또 제가 이렇게 또 적어 놓으면은 분명히 또 이렇게 댓글 다는 사람이 있습니다. 아닌데요! 요즘은 소방 이 급 가지고는 택도 없는데요! 분명히 또 댓글 다는 사람이 있습니다. 물론 자격증이 많으면 어느 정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무슨 뭐 공존행동, 여러분들 진짜 좋아하대요. 그거 공존행동. 왜 그렇게 공존행동 자격증을 좋아하시는지 난 좀 잘 모르겠는데, 물론 비아파트에서는 공존행동이라든지 진짜 에프엠씨 회사 같은데 그런 쪽에서는 좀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네, 제가 좀 만만하게 진입장벽이 가장 낮은 이 아파트 당직 주임을 이제 예시로 들어드린 겁니다. 그런 때는 약간 진입 장벽이 조금 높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 심리적으로. 제 방송을 거의 대다수의 분들이 사공육공 세대분들이 좀 많이 보시기 때문에 그분들의 전후 상황들과 현실적인 고려를 했을 때 가장 좀 진입 장벽이 낮고 만만하게 이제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방향성을 제가 이제 적어 놓은 거예요.